자, 자, 이십사 번 칠천오백 원. 자, 오구, 육천 원, 육천, 육천, 육천 원, 육천, 아, 다섯, 아, 사다, 오천, 자, 오백, 아, 오천, 십, 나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씩, 자, 삼 번 오천 원, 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자, 오십, 아, 사다, 자, 이십 번 먼저 사천오백 원, 자, 사, 사, 이십 번. 자, 그다음에 더, 사, 오, 사, 사, 오, 사천오백 원, 오백, 오백, 자, 오백, 아, 사십, 아, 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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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 아, 사십, 나, 사사, 사천, 아, 아, 사다, 이십 번 한 짝 삼천오백, 아, 사천, 일칠십, 사천 원 한 짝 가져가세요. 들고 계셨네. 자, 사천 원, 사천씩, 저쪽 지금 못 봤어요. 자, 사천 원, 사천씩, 자, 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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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칠팔, 삼천오백 원, 아, 사오, 사오, 삼천오백, 자, 오백, 아, 사십, 아, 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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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 아, 사십, 아, 사다, 일칠팔, 이천오백 원. 어, 자, 비싸, 비싸. 자, 구독하고, 자, 예, 사자, 자, 사천, 나, 사자, 자, 오십, 아, 사자, 오천, 사자, 구천, 자, 오천십, 나, 팔, 사자, 팔천, 아, 칠천, 아, 사자, 사천, 칠천, 아, 칠십, 나, 사천, 자, 삼십사 번 육천 원에 전부 다들. 자, 한 자리 가주시고. 자, 천오백 원, 자, 오천 원, 오천, 나, 팔, 사자, 팔천, 아, 칠천, 아, 사자, 사자, 팔천, 아, 칠십, 나, 칠십, 자, 이십사 번 육천 원, 자, 여러분, 자, 오천 원, 오천 원, 사오, 사오, 사천 원, 사자, 사천, 아, 아, 사자, 사천, 사천 원, 사천 원씩, 자, 삼십사 번 사천 원, 어, 뭐야, 이거, 사천 원, 사천 원씩, 삼천 원, 사자, 삼천, 자, 사달라고? 자, 구백이 이천오백 원에 전부 다, 자, 전부 놔주시고. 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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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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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사천, 누구, 나, 사오, 사오, 다, 오백, 아, 사십, 아, 사자, 나, 삼자, 오백, 아, 칠십, 누구, 나, 사천, 나, 사천, 아, 칠, 아, 사자, 사천, 사자, 사천, 아, 삼, 삼, 누구, 나, 삼자, 오백, 아, 삼십, 아, 사자, 삼, 삼, 자, 일칠팔, 삼천 원. 너, 뭐지? 자, 정리, 자, 정리 한 마리. 자, 한 마리, 에이프라마, 양만원, 에이프라마, 만 팔천 원, 이십사, 칠천, 아, 열일곱, 아, 사다, 사다, 오천, 아, 열일곱, 누르다, 나 일십구나, 자, 팔십일 번 만 이천 원. 어, 자, 네 마리, 자, 짝당, 네 마리 짝당, 짝당, 자, 예, 팔, 자, 예, 팔, 팔, 누르다, 나, 예, 칠팔, 칠천, 아, 예, 칠십, 아, 사다, 예, 육십, 자, 육천, 아, 예, 육십, 누르다, 나, 예, 육사, 오천, 아, 예, 일곱, 아, 사다, 예, 서른아, 사천, 아, 예, 서신, 나, 사보다, 서다, 삼천, 아, 예, 십, 아, 서다, 나, 사서다, 삼천, 아, 일, 십, 나와니 서다, 이천, 아, 천십, 아, 서다, 마, 서다, 자, 백칠십 번 만원, 전부 다, 갑시다, 알았어, 오늘 서다, 오천, 나 오천, 서다, 오천, 아, 사십, 아, 서다, 다섯, 서다, 사천, 아, 천십, 나, 삼, 사보다, 오백, 아, 십, 아, 서다, 다섯, 서다, 삼천, 아, 나 천십, 나 이십사 번 이천오백 원, 어, 너꺼 자, 케밥을 들으러, 너서, 예, 칠팔, 예, 팔팔, 들으러, 나, 예, 칠팔, 칠천, 아, 예, 십, 어, 서다, 마, 서다, 칠천, 아, 예, 십, 들으러, 나와, 서다, 육천, 아, 예, 어, 서다, 오, 서다, 오천, 아, 예, 예, 들으러, 나, 사다, 서다, 사천, 아, 예, 십, 어, 서다, 다섯, 서다, 사천, 아, 예, 십시, 들으러, 나, 오, 사, 오보다, 만 삼천 원, 아, 예, 서사, 만 삼천 원, 서다, 삼천, 아, 예, 십, 어, 서다, 양호, 서다, 이천, 어, 일시, 들으러, 나, 이천서다, 이천, 아, 예, 십, 어, 서다, 마셔서다, 마천, 나, 오십 원, 만천 원, 나, 천원, 천원씩이다. 아까 들고 뭐 떨어지고 나서 안 들었잖아, 그 뒤로는. 자, 한 달 들을? 셋짝 들을? 야, 이십육 번 세짝 만천 원, 어, 천 원, 천 원, 천 원, 만천 원, 만천 원. 자, 일십칠 만 오백 원, 어, 오백 원씩, 오백, 오백. 자, 세 개, 자, 합의 세 개, 어, 만 오백 원, 오백, 오백, 오백. 자, 이십육 번 만 원, 어, 만 원, 만 원씩, 만 원, 만 원. 하나 더 보시고, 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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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서다, 요서서, 나, 요서서, 요서, 아, 사오십, 어, 서다, 오천사, 오백, 아, 오천십, 나, 오천서다, 오천, 아, 오천십, 어, 서다, 오천서다, 오천, 아, 오천십, 나, 사사다, 오백, 아, 사오십, 어, 서다, 나, 삼사, 오백, 아, 사오천, 나, 사사, 서다, 사천, 아, 사십, 어, 서다, 사천, 사천 원, 사천씩, 사천 원, 사천, 사천, 서다, 사천, 아, 사십, 어, 서다, 사천, 사천 원, 사천씩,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사천. 나 오십만 원, 자, 나머지도 사십 원. 자, 물뱅이. 자, 물뱅이 손가락 차려. 넘어라, 넘어자, 양양하자, 이천사, 나, 이천사다, 이천, 아, 양이천, 어, 서다, 이천사다, 이천, 아, 양양하자, 백칠십 번 이만 이천 원, 나, 양양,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나, 양이천, 어, 서다, 양양하자, 양말, 아, 이만 십, 나, 양양하자.